안녕하십니까, 정호근입니다. 이제는 10년 전하고는 전혀 틀린 제 체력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멀쩡한 것 같은데 가만히 제 지나온 세월을 생각해 보면 선배만한 스승이 없고 진짜 우리 조상님들만한 스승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촬영을 하다 보면 이제 제 연배에 있는 선배들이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정신이 몽롱하네, 아이고 혀가 안 도네, 속으로 여러 가지 안에 뭐가 혀가 안 돌아, 똑같이 고생했는데 난 괜찮구만, 엄살은 왜 이렇게 엄살이야 그랬는데 너도 늙어봐라 <laughs> 나한테 <laughs> 응? 그랬던 말씀이 이상하게 자꾸 아 맞구나. 제가 이렇게 다들 뭐 제 친구들 보면은 다 이제 백발이 되고 뭐 할아버지잖아요. 근데 우리끼리 할아버지들끼리 만나서 야 이 자식아 마 뭐 자식 뭐 이런 거 보면 뭐 늙은 사람들이 저렇게 젊은 사람들처럼 대화를 해. 그럴 거 아니야. 허나 정말 역시 나이가 먹어도 마음은 20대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20대인 아직까지도 젊은 이 마음을 이용해서 몸도 편안하게 건강하게 가꾸면서 이 세상에 머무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열심히 살다 가면 그뿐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화이팅! 여러 가지 한다 진짜. <laughs> 자, 오늘 어떤 분이 또 저희 신당을 찾아주셨는지 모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저는 무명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곽근영입니다.
아, 곽근영 씨.
네.
배우세요?
네. <laughs>
배우 생활이 몇 년 되신 거예요?
방송에 처음 나온 걸 데뷔라고 친다면 2010년도쯤에 고등학교 때, 그때부터. 네.
그랬구나. 근데 그때의 어떤 느낌이 배우가 그렇게 좋았어요?
네. <laughs>
아, 그럼 지금도 배우 일을 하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 본인은 머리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의지도 굉장히 강해요.
네. 네.
허나 상황이 본인을 만들어주지 못하고 있어요.
네.
자, 제가 한번 방울을 흔들어 볼게요.
네.
내가 왜 이렇게 불안하지? 불안해.
네.
본인 마음이 그렇게 불안해.
네, 맞아요.
그지?
네.
안정이 안 돼.
네.
걱정이 태산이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것이 걱정이다.
맞습니다.
어? 보기보다 성격도 거칠어. 열받으면 눈에서 광이 나네.
<laughs> 맞습니다.
그래 안 그래? 응. 본인은 눈을 부릅뜨거나 막 눈을 부라려서도 안 돼.
네.
왜? 이렇게 깔끔하고 반듯한 이미지에서 완전히 급강하하는 듯한 본인한테 굉장히 마이너스야.
아,
자꾸 내가 호흡이 불분명해지고 자꾸 이렇게 어지럽거든요.
네.
갑자기 나한테 실려가지고 나를 완전히 맥을 못 쓰게 하는데 사고로 가신 영가가 분명히 계시다는 증표를 나를 통해서 해주시는데
네.
혹시 바이크 타시나요?
아, 최근에 탔다가 제가 이런 점 보는 걸 좋아해서 신점을 한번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 고향에서 거기서 저를 보자마자 단명수가 있으니까 오토바이 조심하라고 해서 그때 바로
어, 어, 저 봐라. 그 사람 잘 봤네. 내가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말 그대로 영가천도가 안 됐으면 그냥 돌고 도는 회전이에요.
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똑같은 일이 벌어져서 이게 뭔 곡절이래 하는 소리를 해야 되거든요. 해서 본인은 자전거, 모토바이 이런 거 안 돼요.
네. 네.
나 곽근영은 너무너무 불안감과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항상 신세한탄을 하게 돼요. 나 이러면 어떡하지? 내가 이렇게 사는 모습을 보고 쟤들이 나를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말을 한 건가? 뭐라든지. 그냥 괜히 말을 만들고 얘기를 만들어서 내가 왜 이렇게 초라하지? 하는 생각을 본인이 자꾸 갖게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네. 맞아요.
어?
곽근영 씨는 배우 생활을 계속 하고 싶어?
사실 그게 가장 요즘에 큰 고민이었는데 단 한 번도 10년 동안 아무리 힘들어도 이렇게 흔들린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10년을 저는 예체능을 했지만 친구들은 직장 생활을 했고 그 친구들과 격차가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흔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하고 싶어서 지금 그게 너무 고민입니다.
재작년, 작년까지 본인은 많은 갈등이 있어야 돼요. 본인이 하는 그 어떤 배우란 직업에 대한, 아, 내가 이것을 관두느냐 하느냐의 기로에 서야 되는데, 바로 그것이 작년으로 모두 다 끝났어요. 올해는 새로운 일을 해야 되고 새 인생을 설계해야 된다는데, 지금 배우 이외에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뭔가요?
그동안 촬영이나 연극을 하면서 벌어놨던 돈으로 이제 새로 다시 알바를 찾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직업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배우는 언제든지 내 뜻만 굽히지 않고 가슴속에 품고 있다면 할 수 있는 직업이지만, 인생은 굶고 없이는 못 살거든요. 그죠? 곽근영 씨가 이제는 분명히 개선을 해서 새로운 직업을 가져야 된다는데, 어떤 마음속에 담았던 직업이 있나요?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남들보다 더 잘 알더라고요. 그래서 부동산 공부를 하고는 있습니다.
아, 공인중개사 자격증.
네, 네,
마스크가 뭐 배우를 원하니까 그거는 뭐 더할 나위 없이 핸섬한 페이스잖아요. 그리고 아까 걸어 들어온 모습을 봐도 단정하게 균형이 잡힌 몸매이기 때문에 본인은 사람들 앞에 서는 직업이 맞아요. 그것이 배우일 수도 있고 가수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허나 지금 상태로서는 배우의 길이 그닥 빨리 빛을 발하지 못한다 말씀을 하시니까 차선책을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 응?
네.
꼭 시험을 봐야 되는데 올해 시험운이 굉장히 강력히 들어왔다. 합격의 운이란 뜻이에요. 여름이 초여름이든지 아무튼 여름 기간 6월부터 양력으로 7, 8월까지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해야 한다는데 고만 불안해하고 고만 고민했으면 좋겠어요. 어?
네.
신세 한탄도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왜 이렇게 남하고 나를 잘 비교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요.
어? 괜히 혼자서 겉으로는 그래 그래 이러면서 속으로는 난 뭐지? 이 녀석은 이렇게 됐다는데 난 뭐냐고. 그러면서 괜히 한숨을 쉬고 하늘을 쳐다보고 멍 때리는 이런 못난 행동과 생각은 이제 저버리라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안 되면 제 탓이라고 생각을 해서 친구는 정말 열심히 해서 잘 된 걸 텐데 그럼 내가 그만큼 열심히 안 한 내 탓이지라고 채찍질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시간이 지나니까 약간 그렇게 조금 변해간 것 같아요.
아니, 열심히 살았어요. 아직 젊었기 때문에 난 배우로서 입지를 확고히 굳힐 거야 하는 마음도 틀린 건 아니었지만 본인이 마음먹은 만큼의 어떤 성과가 있는 선택이 아니었다 하는 얘기예요.
네.
나는 죽기 아니면 살기로 연기에 임했어요. 어떤 연기의 승부를 거는 거지. 분명히 나는 빛날 거야. 분명히 나는 여기서 도태되지 않을 거야 하는 일념으로 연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생각을 해보면 물론 거기에 대해서 참 완벽했다는 생각은 있지만, 열심히 했다는 생각은 있지만 유연하지 않았다. 그래서 내 연기를 보고 와, 신들린 연기야, 너무 잘해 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너무 강해, 보기가 그래서 부담스러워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아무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열정과 나의 어떤 집념만 안 죽는다면 언젠가는 기회가 오겠지만 언제까지 기회만 기다리느냐 이거지.
네,
맞잖아, 내 말이.
맞아요.
내 말이 맞아.
<laughs> 맞아요.
어? 지금 당장은 미치도록 미치도록 마음이 아프겠지만 그래도 그것을 또 저버릴 때 그 마음을 기억하면서 다시 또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갖고 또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더라.
네.
조금 더 디테일한 연기는 있잖아. 유연함 속에서 나오는 거야. 너무 타이트하고 해내야만 되겠다, 꼭 내가 여기서 살아야 되겠다 하는 애들한테는 보여주지가 않아. 절대로 나올 수가 없어. 딱딱함이 아니면 견고함이 유연함한테 지는 거야. 유연함은 영원한 거고 선함도 영원 무궁한 거야.
일찍부터 나는 부모님 자식이 아니야 하면서 본인의 생활을 생각하고 독립했어야 되는 사람이라고도 말씀하시는데,
아,
곽은영 씨 혼자 살아요?
네, 혼자 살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부모의 덕이 없거든요. 부모를 생각하면 일그러지는 본인의 표정을 그냥 고개로 숙여 가려야 되는 그런 어떤 어린 시절이었는데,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무지하게 싸웠죠?
아, 많이 싸우셨죠. <laughs>
그냥 말 그대로 피 튀기는 싸움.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제가 대구 사람이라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서울에서 혼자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야, 저 봐라. 일찍 나와야 돼.
네, 어릴 때도 맞벌이셔서 시간을 함께 많이 못 보냈고 그랬는데 성인이 되고 철이 들면서 왜 그랬는지 알게 되다 보니까 그렇게 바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게 아닌가 하고 지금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야, 고생 많이 했구나. 배고프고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결했어요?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부모님이 고깃집을 하셨어서 고깃집 일을 좀 할 줄 알아서 학교 끝나면 집 근처 고깃집에서 일도 하고 그 서빙하고 불판 닦고 이런 걸 했습니다.
그랬구나. 그렇게 해서 이제 숙식을 해결한 거구나.
네.
이야, 공부는 안 했겠네.
뭐 서울에 올라와서부터는 뭐 생계도 유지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가 조금 뒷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편찮은 분이 계시나요?
네.
누구신가요?
할머니가 병원에 계세요.
굉장히 안 좋은 상태에 계시죠?
네.
할머니한테도 자주 못 찾아뵙는 그런 형편이네요.
네.
할머니께서도 올해가 굉장히 고비실 것 같다는데, 찾아뵙는 것도 좋겠지만 누가 왔는지도 분간이 안 된다 하는데 맞나요?
네.
네. 그래도 손 한번, 살아있는 손 한번 잡아주시고 이렇게 하셔야 될 때예요.
네.
왜냐하면은 올해 복을 입겠네요. 본인 여자하고 헤어졌어요?
헤어진 지는 좀 됐습니다.
그럼 또 다른 여자가 들어왔나요?
뭐 연락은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본인은 지금 많이 외로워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본인의 마음에 닿으면 그 인연이 평생을 가리라 착각한단 말이죠.
음.
그런 마음 버리래요. 왜냐하면 또 이별의 운이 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사나이답게 아, 그럼 내 인생을 추스릴 수 있는 차선책을 분명히 마련해야만 된다는 일념으로 올해는 분명히 합격해야 된다 하는데 자신 있나요?
네, 일을 할 자신은 있습니다.
아니 꼭 합격하라고 일하는 게 아니라
네, 합격. <laughs> 네.
그와 마찬가지로 제발 그놈의 성질머리도 죽여.
네.
본인 성질 있어. 있어 없어?
있습니다.
열받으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했어 안 했어? 본인도 모르게, 그지?
네.
그런 거야. 근데 이제 곽근영 씨의 눈을 보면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어.
아,
에너지가 아직도 충만하다는 뜻이야. 때를 기다렸으면 좋겠어. 우리 곽근영이가 분명히 빛나는 배우가 된다고 난 생각하거든.
네.
언제? 40대 중후반이 돼야 될 것 같아. 그때부터는 어떤 유명한 장수나 어떤 세제나 임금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캐릭터를 내가 연기할 수 있는 훌륭한 배우가 된다 하니까 조금만 인내하고 본인이 하는 지금 일 속에서 충실해서 저 사람이 부동산 자격증도 있대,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있대. 그래? 형, 뭐 저기 나 집을 살 건데 거기 어때요? 또 이렇게 조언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세월 속에서의 곽근영이가 되도록 노력하셔야 되고, 분명히 이 사람은 50이 넘으면 최고가 될 수 있대.
네.
사람은 때를 기다려야 돼요. 근데 그 때를 무작정 그냥 칼만 갈고 있는다고 그래서 쌀을 줄 거야, 밥을 줄 거야. 그지?
네.
내가 찾아 먹어야 되고 내가 그 길을 가기 위해서 걸어가야 되는 거니까 절대로 절대로 외골수적인 성격 버리시고 생각 버리시고 유연함 속에서 본인의 인생을 조금 더 융숭하게 가꾸는 그런 주인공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